올 봄 지나서 여름, 가을 되면 왠지 더 많은 물건들이 쏟아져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대기 물건 역시도 많아진 거는 틀림없습니다. 강남권도 많아졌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의신 양성용 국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최근에 1월달, 2월달 들어와서 물론 12월 달부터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있었는데 12월, 1월, 2월 그리고 3월달 진행되는 물건들, 저희가 항상 물건을 뭐 찾아보고 분석도 많이 하고 하는데 특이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서울시 전체를 놓고 봐도 그렇고 전국을 놓고 봐도 그러는데 저희는 어쨌든 강남에 금액대가 있는 고가 물건, 아파트든 아니면 건물이든 아니면 점포든 좀 금액대가 있는 물건 위주로 집중적으로 보다 보니까 주로 강남권 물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 강남권에 그냥 아파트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매로 지금까지 한 번도 최근 몇 년 동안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았던 그런 아파트 단지의 물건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그 래미안 대치동에 있는 래미안 대치팰리스, 이게 가장 최근에 진행됐던 게 21년도 6월 달에 진행됐습니다. 21년 6월 달에 제일 큰 평수 40평형대, 40평 중반 그 평형대 그 경매 물건을 저희가 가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레드펠이 진행된 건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레드펠 물건이 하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이거 바로 근처에 있는 그 도곡역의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들은 평수가 평형이 대부분 많이 커요. 그런데 동부 센트레빌은 최근 4, 5년 동안에 단 한 건도 경매가 나온 적이 없었는데 60평 형대가 무려 2개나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또 강남권 물건 2개가 경매가 진행됐습니다. 아파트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건물들도 지금 청담동에도 그렇고 역삼동에도 그렇고 100억대의 건물들도 지금 경매가 진행 중에 있고 자꾸 여기저기서 물건들이 툭툭툭 튀어나옵니다. 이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강남권 기준으로 해도 반포동에도 지금 물건들이 자꾸 툭툭 튀어나오고 이제 강남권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좀 여유가 있고 경제력이 있는 분들이 밀집돼서 살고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그 숫자적으로 워낙 많다 보니까 사업을 하다가 결국 어려움을 견뎌내지 못한 그 물건들, 그것들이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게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물건이 튀어나오면 아마 올 초반, 중반, 후반 갈수록 물건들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기 물건을 봐도 전에보다는 확실하게 많이 늘었어요. 강남에는 보통 전국적으로 경매 물건이 2, 3년 전보다 뭐 60% 늘었다, 61% 늘었다 그런 데이터들이 있는데, 근데 강남에는 그게 크게 이게 피부에 와닿지 않았는데, 근데 요즘은 안 그렇습니다. 강남 물건들도 이렇게 여기저기서 툭툭툭 튀어나와서 전혀 경매가 진행되지 않던 아파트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대치동 르엘 아파트가 경매 진행돼요. 새 아파트입니다. 입주한 지 불과 1, 2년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새 아파트를 다 알지 못합니다. 경매 물건이 나와야 그 아파트를 가서 조사를 하고 한번 검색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생전 모르는 <laughs> 아파트들이 최근에 강남에도 그렇고 서초구 좋은 위치에도 그렇고 그런 아파트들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볼 적에, 아, 강남도 지금 이 경기가 꺾여져 내려가는 거를 견디지 못하고 튀어나오는 물건들이 이렇게 쏙쏙 나오기 시작했다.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를 벗어나서 하나의 간단한 예를 들면 저기 강서구 가양동에 한강변에 있는 대야동신 아파트라든지 경동 아파트 그리고 그 아파트가 많습니다. 아파트가 강변 아파트, 성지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한강을 그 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많은데, 거기에 지금 한강을 접해 있는 맨 끝에 있는 아파트들이 무려 4개, 5개 정도의 아파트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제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에 처음 보는 일입니다. 강남에도 지금 뭔가 무너지고 있고 물건이 많아지고, 다른 권역을 조금만 넓혀보면 그런 식으로 좋은 물건들이, 경매 물건이 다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아, 요새 경기가 참 정말 안 좋다. 이게 지난 여름 7, 8월 달 정도만 해도 이렇게 경매 물건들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가을을 지나서 겨울로 넘어오니까 정말 완전히 상당히 안 좋아진 게 확연히 느껴지거든요. 경기가 지금 상당히 많이, 강남에서조차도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아진 여파가 여실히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강남에도 그래서 경매 물건이 지금 현재 경매가 들어간 대기 물건들 숫자도 상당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물건들이 순서대로 이제 경매 물건이 나올 텐데, 아마도 올 봄을 지나서 여름, 가을 되면 경매 진행 물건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답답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기회를, 이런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걸 또 기회 삼아서 입찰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적극적으로 고민해서 진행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